가자. 시물러 끌어. 공주마마님 행차시다.
공주마마, 편안하시온지요?
네, 창구. 여기 어디예요?
대가야 제국 고령으로 가고 있사옵니다.
고령? 근데 오늘 무슨 여행이에요?
이번 여행은 가야의 기백이 넘치는 여행이 될 것입니다.
가야 공주와 장군이 함께 떠나는 대가야 여행 지금 시작할게요.
야, 가나 공주가 가야 공주가 됐네.
그치.
야, 저기 뭐 뛴다.
오, 그러네. 저기 있어요.
힘찬 구령과 함께 등장한 무사들. 달리는 말 위에서 활을 쏘는 것은 물론 격파까지 완벽하게 성공. 와, 정말 대단하죠.
야, 진짜 대단하신데.
멋있으다.
와, 우리 처음 시범 보여줬던 분들이 이분들이에요?
네, 우리 학생들.
아니, 지금 몇 학년이에요?
중학교 2학년이요.
중2. 초등학생이에요?
오. 학생 승마 신청했다가 재밌어서 계속 탄 거예요.
여기 원래 마상무예를 계속 하셨던 분 아니에요?
아니요. 여기는 이제 승마 체험으로 왔죠.
처음에는?
네, 미비한 것을 원장님 지금 가르쳐 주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배우고 있어요, 지금.
능숙한 솜씨로 말을 타는 사람들. 전국 각지 지정 승마장에서 실시하는 승마 체험 덕분이라는데요.
오늘 또 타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저는 초록색에 맑은 하늘에 일단 공기가 맑아서 좋은데 타면 더 상쾌해져요.
네. 네.
살아있는 동물하고 같이 교감하면서 운동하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
제가 디스크도 약간 있었고요.
네.
협착증이 있었는데 말 타고 나니까 그게 전혀 없어졌어요.
사라졌어요?
와, 누구나 이렇게 다 참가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전국민 승마 체험에 참여하신 분들인데요. 1회 기승하는데 4만 원입니다. 그러면은 10번이니까 40만 원이잖아요. 40만 중에서 25만 원은 지원을 해줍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면은 본인 부담은 15만 원. 누구나 다 이렇게 쉽게 참여할 수가 있죠.
저희도 국민이니까 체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 고맙습니다.
글라디스 이쪽으로 오세요.
네, 선생님.
예. 하나, 둘, 셋. 예.
오, 엄청 높네.
예. 어깨 조금만 뒤로 할까요? 어깨 조금만 더 뒤로. 예, 살짝. 예. 출발할 때는 하시면서 이 종아리를 살짝만 눌려주시면 돼요.
아, 출발. 네.
자, 해보세요. 출발.
<laughs> 그거는 또 잘하네. 어? 오, 잘 간다.
네.
긴장 풀어. 긴장 풀고.
오, 잘했죠?
자세 괜찮아요, 선생님?
자세 좋아요. 네, 박수 한번 하세요. 박수. 한 번 더. 박수. 자, 어깨 살짝만 뒤로.
어. <laughs> 야, 글라스 이름까지 하네. 어. 야, 가나에서 집에 말 있었지? 어? 글라디스 기분이 어때?
기분 엄청 좋아요.
좋아요?
날아간 느낌 같아요.
아, 이제 말 타러 자주 와야 되겠네.
그렇죠.
가나.